자, 지금 시간이 2024년 4월 14일 일요일 오후 11시 19분입니다. 이번에 보실 건 러셀 지수입니다. 러셀 지수는 미국에 상장된 중소기업들을 모아서 만든 지수로 알고 있어요. 자, 이거 보시면요. 예, 하단선이 엄청 발달되어 있어요. 하단선이 엄청 발달되어 있는데, 예, 그냥 내리꽂았어요. 그래서 여긴 저가를 깼습니다. 예? 저가가 깨졌어요. 와, 이렇게 차트 그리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예? 하단선을 딱 세워놓고 내려꽂아서 저가를 깨는 거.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저가 깨졌죠. 고가 낮춰졌죠. 종가 내려갔죠. 이게 봉 자체는 하락에 굉장히 유리한 봉이에요. 하지만 하단선은 월말이 될 때까지 살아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면에 분기봉은 뭐 그렇게 센 하단선은 없어요. 한 이 정도 가야 되는 거죠. 네. 1965 정도 가야 이제 하단선이 작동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상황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분기봉은 저가 안 깨면 이제 매수하시면 되는 거고, 월봉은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하단선은 쓸 수 있지만 저가가 지켜지지 못했기 때문에 저가가 지켜지는 봉을 찾으셔야 돼요. 자, 이제 주봉을 볼게요. 주봉이 저가를 지켜. 그럼 사면 되겠죠? 예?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2029까지는 이제 감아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위로 갈 거냐 저가를 깰 거냐 그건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위로 당기면 2029까지는 갚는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2029까지는 감을 수 있는데 이게 저가를 깨고 갚느냐 저가를 지키고 갚느냐에 따라 또 다르고, 여기까지 도달했는데 다시 내려서 저가를 깨고 내리느냐 아니면 그대로 버티느냐 그거에 따라 달라요. 어쨌든 저가를 지키면 사세요. 예? 저가를 지키면 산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 뭐 일봉은 볼 게 없죠. 일봉은 그냥 없어요. 없으니까 지금은 뭐만 본다? 네, 주봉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사시고 주봉이 저가를 못 지키면 안 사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참고해야 될 거 하나 더. 뭘 봐야 될까요? 월봉이 이런 상태인데 이거랑 똑같은 지수가 하나 더 있죠? 이거 IWM. 이게 비슷해요. 예, 근데 얘는 거래량이 있어. 예? 그러니까 러셀은 거래량을 안 주는데 얘는 거래량을 줘요. 거래량이 맨 위에 있잖아. 예? 거래량이 맨 위에 있으니까 이걸 뚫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뚫었다라고 보여주고요. 여전히 반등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월봉은 저가를 똑같이 깼죠. 그래서 월봉은 내려갈 의사가 있는 거예요. 어쨌든 월봉은 내려갈 의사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분기봉은 아직 하단선까지, 강한 하단선까지 안 갔죠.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주봉의 저가가 깨진다. 지금 주봉의 저가가 깨진다라는 거는 어쨌든 이제 194.65 러셀 지수로는 1965까지는 내려갈 의사가 있다라는 거고, 지금 저가가 지켜지면 어차피 월봉은 하단선 아래 있으니까 뭐 다시 감아 올리겠죠. 그러니까 매수하고 싶으시면 주봉 저가만 지켜주면 돼요. 월봉은 저가가 깨졌으니까 드랍이고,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사시고, 주봉이 저가를 안 지키면 그냥 관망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 이 러셀 지수가 코스피 200 지수나 코스피 지수랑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참고하세요.